이러한 이유로 원수인 남자를 쫓고 있지만
いえ。
이, 이건 저만의 문제입니다. 당신들이 나설 일이 아니에요. 뭐 따라오고 싶다면 어쩔 수 없지만. 남자는 선쉐이드 지하도에 갔어요. 서두르죠. 프림로제가 동료가 되었다. 자, 일단 저장을 할게요. 그런 일이 있었군요. 이쪽 선쉐이드 지하도. 길이 복잡해. 앗! 둘러싸였다. 좋았어. 브레이크. 어, 이제 레벨이 좀 올라가니까 데미지가 좀 나오는데? 어, 프림로제 죽을 것 같아. 안되겠다. 빙결 마법! 대빙결!
狂乱よ、巻き起これ。
어, 뭐야, 녹았잖아.
行くわよ。
이끄와요. 우의의 기술. 월야의 시, 적 하나에게 어둠 속성의 피해를 입힌다.
月夜の
오,
行くぞ。
이크죠. 검사의 기술. 칼인가? 칼은 아니고요. 단검인가? 단검은 원래 약점이지.
酒でも飲みたい気分。
와, 레벨이 사씩 올라. 확실히, 확실히 여기는 어 그렇구만. 아래로 내려간다. 회복자도를 손에 넣었다. 근데 저 반대편은 뭐죠? 궁금해. 궁금한 건 못 참아. 반대편에도 길이 있었거든. 이쪽에도 길이 있었거든.
かかってらっしゃい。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라이트 위스프. 어, 어둠에 약하구나. 그러면 근데 나 어둠 속성 전체 마법은 없는데, 그럼 일단은 번개 뇌격이라도 한번 넣어볼게요. 어, 데미지라도 쌓아보자. 매직 스틸!
マジックスティールガン。
마지크 스틸이다.
行くわよ。
간다! 월요의 시! 적 하나에게 어둠 속성의 피해. 다음 차례인 라이트 위습에게.
そこ。
서커? 오, 역시 상성! 뭐든지 상성이 중요하구만. 검사 기술로 다음 턴 공격 예정인 어, 천본창. 간다! 천본창! 아, 다, 다 한 대도 안 맞았어.
さて。
검인가? 검이었군요!
また一つ強くなれた。感謝す
당연하게 어둠, 어둠 마법을 찾는 나. 어둠 마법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All class. 마법사 정도라면 그 정도는 해줘야죠. 밑으로, 저 밑으로 가는 길이 없어. 이쪽은 아닌가 봐. 저걸로 해서 삥 돌아가야 되나봐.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
る。良い戦 いにしよう。
아, 리자드 맨들이다. 젠장. 겁나 많은데?
踊ろうかしら。
무의의 기술. 사자의 춤. 물리공격 상승의 효과를 이 턴간 준다. 올베릭에게 주겠습니다.
獅子の舞。
사자의 춤.
ここからが本番だ。
모으기. 갑니다. 헨본야리.
千本槍。
약해 약해. <laughs> 너무 약해.
さあ、どう出る。
안되겠구만.
じゃっと。
뇌격! 그 <laughs> 밸런스가 <laughs> 밸런스가 좀 어...
厄介事はごめんだ。
밸런스가 좀 어? 당신 누구죠? 뭔가 필요한 것이 있어? 산다. 필요 없다. 회복 기술이 없네. 이럴 때 이제 회복이 없으니까 그동안 쌓아놨던 포도를 먹을 때죠. 사실 프림로제는 곧 레벨업 할 거라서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킹시 모르니까. 왠지 이 저장이 있는 이곳에서 위로 가면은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아까 보물을 먹으러 밑으로 좀 돌아가겠습니다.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이게 약간 맵이 아, 안 보이는 가린 구간이 있어가지고
どけ。
가린 구간은 알아서 가야 돼.
どこ見てるんだ。
行くわよ。
우리의 기술, 월야의 시. 얘네 다 어둠에 그거 있을 것 같아. 침 노린 중. 역시 걸려들었어. 하나 모으기 하겠죠? 어, 아니네.
さあ、どう出る。
크써. 이번에 화염 마법. 대화염!
火炎よ、焼き尽くせ。
녹았다.
授業はこれで終わりだ。
와, 레벨업. 어, 세 명이나 했어. 사이러스 오백. 아직 프림로제랑 올베릭이 오백 렙대 저기 아닌가? 보물상자를 연다. 체력의 귀걸이를 손에 넣었다. 오, 체력의 귀걸이. 올베릭한테 체력 몰빵할까? 프림로제 아무튼 추천 장비. 스팅 대거로 바뀌었네요. 최대 에스피 늘어난다. 체력의 귀걸이. 침묵 내성 말고 정신 귀걸이가 낫겠네. 어빌리티. 어, 프림로제. 일단은 공격하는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미아의 시 적전책의 어둠 속성, 흑표의 춤, 행동력 상승, 토룡의 춤, 공작의 춤, 속성 공격 상승. 이거 속성 공격을 이제 사이러스한테 주면은 엄청 세지겠죠? 사이러스 혼자 다른 게임 하고 있죠? 더, 더 심해지겠는데? 일단 아미아의 시를 고르겠습니다. 왜냐면 적전체가 좋은 게 브레이크를 걸기 쉬워요. 아미아의 시를 먼저 찍고 두 번째도 찍을 수 있네. 알 수 없는 춤은 뭐냐? 불가사의한 효과. 일단은 버퍼로 속성 상승을 하죠. 물방 상승. 이거를 이제 뭐 올베릭한테 넣어도 되지만 속성 상승. 지금 쓸 수 있는 게 이거니까. 네 번째 어빌리티 강화 턴수 증가.
강화 턴수의 증가. 지속 턴수를 한 턴 증가시킨다. 아, 그러니까 이제 어빌리티가 이제 요 공작의 춤을 할 때 이 턴간 주는 걸 삼 턴으로 늘리는 거구나. 오, 이거 좋다. 이런 거. 좋지, 좋지. 턴이 하나가 더 늘어나는 거면 완전 이득인데. 무작위는 다음번에 한번 찍을게요. 오백 개 모았을 때. 또 한번 배틀 들어갈 타이밍에 저장 한번 해주고. 저장한다고 안 걸리는 거 아닐 거고.
左腕の男が
왼팔의 남자가
追わなきゃ。
쫓지 않으면.
どこへお出かけだ、子猫ちゃん。
헉! 헬게니슈. 아니 무슨 사천왕처럼 저기서 등장해?
支配人様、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다. 어?
なぜ私がここにいるって。
유스파.
ああ、そのことか。優秀な手下がな、こいつを連れてきてくれてな。
어.
ユースファ！
킹스파.
プリムロゼ。
잡혔구나.
こ
こうなるまで吐かなかったらしい。わしのしつけが足りんかったようだ。
やめて！ユースファ！
어!
プリムロゼ、おっきい声張れるんだ。
そんなこと言ってる場合じゃ。
ねえ、プリムロゼ。あたしたちってさ、かな。
뭐라고? 에?
あたし、ガキの頃にここに売られてさ、周りは卑屈なやつばっかで、絶対群れるもんかって思った。でも、一人ぼっちで、本当は寂しかったんだ。プリムロゼだけは、周りと違ってた。どんな辛いことがあっても、いつも背筋伸ばして。あんた見てると、私もなんか、強くなれた。
ユースファ。
ねえ、プリムロゼ。私たちってさ、友達かな。
아,
ええ、大切な友達よ。
어, <laughs>
終わったか？最後の演技はまあまあだったな。
연기라고? 이 자식이.
舞台でもそのくらいできりゃ可愛がってやったものを。
ここまでよ。
ああ？
私がこの町で踊るのはここまで。今日限りやめさせてもらうわ。
ほう。心変わりしたのはあの男が来たからか？
ええ、そうよ。醜い豚さん。
<laughs>
なんだその口は。
돼지씨.
このメスが誰のおかげで生きてこれたんだ。
決まってるわ。自分の足で踊ってきた。いつだってね。
なんだと。
長い間、罵声を浴びても虐げられて。そして今日、ようやく仇の男が現れた。もうあなたの下で踊る必要もなくなったわ。
プリムロゼ、今ならまだ許してやろう。すべては嘘だと言うなら、支配人様の困る顔が見たかっただけと言うなら、そしてその汚い口を閉じ、いつものようにわしを満足させれば、すべては砂に流してやろう。
똥이나 먹어라.
クソくらえよ。
<laughs> そうか。わしを噛んだ猫はすべて始末してきた。そこもそれのようにな。
プリムロゼ、お前はとっておきだったのに。ああ、もったいない。もったいないよ、プリムロゼ。
今まで散々お世話になったわね、支配人様。
아, 좋아.
本番ね。
배틀이군. 아, 이렇게 생겼었어? 아유, 도트보다 도트가 귀여운 거였네. 아우, 세상에. 이렇게 생겼었어. 아니, 생긴 거 갖고 뭐라고 하는 건 좀 그렇지만, 저, 아우, 저 우, 웃는 거 봐. 꼴보기 싫어 아주. 단검은 아니고요.
どこ見てるんだ。
아마 어둠 속성에 면역이 없을 거야.
踊ろう かしら。
아미아이씨.
闇夜の帳、災いを払え。
그렇지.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대화염 마법. 응? 빙결로 해야 되나? 빙결일 수 있어. 좋았어. 통했고요. 헬게이슈는 부르르 떨고 있다.
どう出る？
빙결 마법. 대빙결!
狂乱よ、巻き起これ。
어, <laughs> 씨.
踊ろうかし
산산조각 내버렸어요. 무의의 기술. 어둠 속성은 아니죠, 저 친구가. 물리공격 상승.
ら。
육 턴간 준다.
ああ、
올베릭.
獅子の舞よ。
바다의 춤?
覚悟はいいか。
각오는 되었는가? 창에 약하다 그랬죠? 텐본야리!
千本槍。
아, 한 번 모자랐어요.
ここからが本番だ。
하지만 한 번 더 있다 이 말이야. 이번엔 맥스로 간다!
覚悟はいいか。
텐본야리!
千本槍。
오, 그래도 꽤 많이 들어왔어. 꽤 많이 들어왔어, 그죠? 그리고 이 순간 도적, 도둑질, 도벽이 발동! 도벽이 발동, 훔치기! 아, 두둑한 지갑 훔쳤다. 좋았어요. <laughs> 도벽이 발, 내친 김에 공격도 좋아요.
行くわよ。
크리티컬 터졌어요. 음,
そこ。
아, 단검도 약점이었구나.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그 다음에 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さて、探らせて。
천사백 남았어. 빛속성도 약점이구나. 그러면 약점으로 공격을 해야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화염 마법도 아니었고 빙결도 아니었죠. 그럼 저게 지팡이 같은 건데? 지팡이가? 아니네. 뭐 화, 활인가 보다 나머지는.
踊 ろうかし
아군 한 명에게 물리공격 상승. 그 상대는 테리온.
獅子の舞。
ここからが本番だ。
한 번 더 간다. 앗! 천본창을 못 쓰잖아. 에이!
行くぞ。
아, 다시. 음, 아이템. 에스피 회복 자두.
使わせてもらう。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조사해볼게요.
さて、探らせてもらう。
궁금해서. 아, 활이었군요. 천백이십사. 라이프 스틸 단가. 레벨 이!
ライフスティールだ。
오, 역시 딜이 쭉쭉 들어가는구만.
出番ね。
무예 기술. 아니야, 칼로 찔러!
あーふっ。
오우, 어둠의 중압. 아, 빙결로 약점이 있으니까. 아, 맞네. 빙결로 공격했으면 끝났네. 라이프 스틸! 거의 이제 끝난 것 같은데?
覚悟はいいか。
각오는 되었나? 천번야리!
また一つ強くなれた。感謝する。
쓰러뜨렸다. 롱소드와 두둑한 지갑을, 두둑한 지갑을 훔친 거죠?
プリムロゼ。
프리무로제. 분명히 넌 처음부터 다른 사람과는 달랐다. 나이도 얼마 되지 않은 너의 눈동자에 강한 의지가 있었어. 많은 여자를 보았지만 그런 건 처음이었다. 한눈에 반한 거야. 아, 걔 징그러.
なあ、プリムロゼ。
그래, 프림로제.
最後にもう一度だけ踊ってくれんか。
헐, 진짜.
와, 그 뒤를 노리려고. 아! 하지만 프림로제는 헬겐슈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죠.
最後に踊ったのはあなただったわね。
진짜 마지막에 빙글빙글 돌면서 춤을 췄네요. 어, 맞아. 아까 그 지도를 전달했지? 이쪽으로 여자들을 데려와라. 이렇게 얘기했었죠. 북쪽 스틸스노우라는 마을. 따뜻한 옷을 챙겨야겠네. 어, 안 되는데.
さよなら。
지금이 좋은데. <laughs> 안녕, 지배인님. 유스파. 자, 가자. 그리하여 무희 프림로제는 떠났다. 아버지를 죽인 까마귀 문신을 한 세 명의 남자들. 그들을 찾아 죽일 때까지. 그녀에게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은 아무도 모른다.